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일월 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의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주님께서 주신 소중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며 왕이신 주님의 통치를 받기 위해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부활절 때까지 마태복음을 묵상하게 됩니다. 마태복음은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으로서 물리적으로 구약 성경과 가장 가까울 뿐 아니라 내용적으로도 구약 성경과의 연결고리가 많고 뚜렷한 책입니다. 그 점은 마태복음의 시작에서부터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마태복음을 시작하는데 특별히 구약에서 언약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두 인물인 아브라함과 다윗을 언급하면서 예수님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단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아브라함 언약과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에 네 씨가 나라를 세워 견고하게 하리라는 다윗 언약을 성취하러 온 그리스도, 구약에서 약속된 메시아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는 마태복음의 첫 구절은 예수님이 구약의 약속을 성취하러 오신 메시아시라는 선언이며 마태복음 전체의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누구는 누구를 낳고 하면서 기록된 많은 인물의 이름들이 어쩌면 재미없고 지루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족보에 등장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들은 각각의 인생과 역사를 의미하며 아브라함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그 기간은 이천 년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족보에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 다윗 왕국, 바벨론 포로기와 귀환기에 이르기까지 한순간도 중단되지 않고 계속 진행되어 온 하나님의 언약과 구원 역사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보통 유대인의 족보에는 여인들이 나오지 않았던 것에 비해 이례적으로 예수님의 족보에는 모두 다섯 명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네 명은 구약의 여인들이고 나머지 한 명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네 명의 구약의 여인들은 다말, 라합, 룻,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로서 이들은 모두 이방인이었으며 정상적인 결혼 관계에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이방 여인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유대 혈통으로 오셨지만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위한 메시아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예수님을 통한 구원은 유대인이라는 혈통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 가릴 것 없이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태는 십칠 절에 예수님의 족보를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열네 대, 바벨론 포로로부터 예수님까지 열네 대로 열네 대씩 세 단계로 나누었는데 이는 단순한 직계 정보의 나열이 아니라 예수님이 구약에 약속하신 바로 그 메시아시라는 것을 잘 보여주기 위한 의도적인 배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을 시작하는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라는 위대한 선언이며 숱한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배반에도 불구하고 신실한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언약과 구원 역사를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사랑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또한 비천한 신분과 비정상적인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에 참여한 작은 자들의 기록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이 위대한 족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릴 뿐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의 역사에도 참여하는 우리의 인생과 하루하루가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브라함과 다윗을 통해 메시아를 약속하시고 약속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우리의 구원을 가능하게 했고 장차 완성하게 하실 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